계엄은 있어서도 안 되고 다시는 군이 관여 안 하겠습니다.
군에는 인재가 없나요? 여당 의원도 폭발하고 맙니다. 별들 말고 국민 편에서는 군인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후보자는 무인기가 몇 번 휴전선을 넘어간 줄 파악하고 계십니까? 파악하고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왜 없습니까?
제가 의장으로 취임을 하면 이 상황에
아니, 없다는 게 말이 돼요, 지금? 드론 작전 사령부에 아드님이 근무를 하시, 하고 계시는데 지금 몇 번 평양에 무인기가 넘어가냐 하는 거에 대해서 기본적인 관심도 없습니까?
그러면 앞으로도 계엄이 발생하면 따르겠다는 것밖에 더 됩니까? 그럼 계엄 세력들이 작성한 거로밖에 보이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합참의장을 합니까? 계엄 세력에 둘러싸여서 계엄과 관련된 거, 내령과 관련된 거는 일체 답변하지 마라. 계엄과 관련돼서 전부 수사 중이에요. 그러면 이런 상황에 맞닥뜨리면 합참의장으로서 어떤 의지를 갖고 임할 거냐? 수사 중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명확하게 말씀드리지만은 계엄은 있어서도 안 되고 다시는 군이 관여 안 하겠습니다. 계엄은 있어서도 안 되고 다시는 군이 관여 안 하겠습니다.